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게 될 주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. 오늘 한 절 묵상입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. 우리가 지금은 흙으로 빚은 사람의 몸을 지니고 있으나 언젠가는 하늘에서 오신 그리스도와 같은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. 아멘. 여러분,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잘나고 똑똑한 사람들을 보게 되지요. 야, 저 사람 진짜 똑똑하다. 저 사람 정말 탁월하다. 근데 여러분, 아무리 똑똑하고 잘난 사람도 스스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 자신을 용서해 줄 수는 없는 것이죠. 또 굉장히 두렵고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 스스로 평안을 만들어 낼 수도 없습니다. 자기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마음을 먹어서 사랑하게 될 힘도 없는 것이죠. 물론 그 누구도 결코 스스로의 노력으로 천국에 들어갈 사람도 없죠. 사람들이 흔히 하는 이 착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건강 문제에 관련된 것인데요. 내가 좋은 음식을 잘 먹고 또 소식하고 영양가 있는 삶을 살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은 내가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착각이죠. 근데 우리가 지킬 것을 다 지켜도 어느 날 병이 찾아오게 되면은 아, 건강도 내 노력으로 지켜지는 게 아니구나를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. 물론 이런 것들 외에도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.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사람은 나이가 들고 성숙해 갈수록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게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. 어떻게 해요? 하나님께서 삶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의지하도록 하는 것에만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선한 분인지를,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깨달아 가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항상 행복하고 항상 만족하고 항상 성공만을 하면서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기 때문이죠.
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실패도 필요하고 아픔과 고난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문제는 우리는 이 죄성 때문에, 이 이기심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겨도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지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크고 작은 일들, 또 좋은 일들뿐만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피하고 싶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. 주님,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적용입니다. 예수님을 닮아갈 기회를 찾으라.